우와. 응. 접고 먹을게요.
예. 야, 그 아이 트웬티는 처음 보네.
저기 있어. 아, 저기, 저기, 저기.
이제 렌터카를 수령하러 갑니다. 어제 그 엄청난 카이세리의 택시 요금에 기겁을 했는데, 아니 터미널에서 호텔 오는데 거의 삼만 원 가까이 나왔어. 근데 렌터카가 하루에 삼만 원이 안 돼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 카이세리에서는 비탁시 앱이 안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한 택시 하나가 떠요. 요 대로변에 나가서 잡아보자. 일단 앱으로 시도하고 있는데 과연 택시가 올 것이냐? 어? 잡혔다, 잡혔다. 우와. 나?
Sensin değil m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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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Sensin. Tamam, taksi oradan dönüp gelecek hemen bir dakikaya.
아, 택시?
Hı hı.
아, I, I, sorry, I can't speak the Turkish. I'm the work there.
Tamam. Ben dönüp gelecek buraya.
예. 야, 예.
İki dakika.
아, two minutes.
Hı hı.
아, 오케이, 오케이. 어.
on iki kırk dört.
예. 예, teşekkür ederim.
Ben teşekkür ederim.
예. 아, 도착했다. 여긴가? Merhaba. Uh, I made a reservation, uh, ten A M.
Driver license and I D card, please.
Yeah, here.
Is driver license international?
Yeah, international.
Yeah, okay.
Yeah, international.
Do you want full insurance?
Full insurance. How much is it?
Full insurance.
Yeah.
Yeah. thirty dollars. Dollars.
Thirty, thirty dollars.
Yeah, full insurance thirty dollars.
Oh, yes, yes, please. Yeah, please. And then additional pair.
Okay. Yeah, yeah, full insurance. It's a YouTube channel. <laughs> Yeah.
Ah, yes, yes.
Sir, address please.
Hotel.
Hotel address.
어, wait, wait a moment.
Mustafa.
음. This.
Ha, okay.
절차가 조금 복잡하구나. 하긴 뭐 외국이니까.
Okay. So this car is photo.
This car?
Yeah.
아, 아이 twenty.
This is damage.
어.
Your no, no problem. Yeah, yeah. All damage is your no problem.
어. No problem.
Yeah, no problem.
대형 렌트카 업체만 이렇게 full 보험을 들었을 때 기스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한다는데, 뭐 여기서는 지금 좀 작은 렌터카 업체인데도 그냥 저렴한 보험 지금 삼 일에 삼십 달러니까 하루에 뭐 삼, 만 삼천 원 꼴이죠. 얼마 안 되는데 뭐 괜찮네요. 뭐 이런 것까지 뭐 크게 문제 삼을 것 같진 않고, 혹시나 모르니까 사진 찍어 놓고, 어, 뭐 이런 거. 야, 그 아이 트웬티는 처음 보네. 이게 유럽에서만 나오는 버전이에요. 현대차 중에서도 I, 그 아이 텐, 아이 트웬티가 유럽에서만 나오고 한국에서는 아이 서티부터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차는 처음 몰아봅니다.
So three days, right?
야.
Three days total kilometers nine thousand.
Wow, nine thousand. <laughs> Great. 구천 킬로미터. 하루에 삼천 킬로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씩 이십사 시간 운전해도 못해.
어휴, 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게 뭐 제주도 가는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시간 조금 걸리니까 렌트하시는 분들 최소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 생각하시고 시간 넉넉하게 잡고 오세요.
Sir, sorry.
어?
Uh, three days, nine hundred.
nine hundred.
<laughs> Sorry, sorry, I'm sorry.
어. <laughs>
<laughs> nine thousand is so funny.
어, nine hundred is okay.
Sir, YouTube channel, please.
아, yes. This.
Please. Thank you.
Enjoy.
Thank you so much.
Yeah.
Finish.
Thank you. 어, 이제 운전, 아이고. 운전하려면 이제 내비를 보고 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둘 데가 없어요. 어쩌면 좋노? 이 밑에다 이렇게 해야 되나? 씨. 가보겠습니다. 와, 저거 뭐고? 우와, 산, 우와, 눈 봐라. 우와, 씨. 와, 산에 아직도 저 눈이 있다고? 돌았나? 와, 진짜 예술이다, 예술. 와, 자, 그 족자카르타에서 산 그 선글라스. 싹, 또, 어? 이번엔 튀르키예에서 한번 써주고. 예. 좋군. 내비상 요 건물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건 다 식당인 것 같고 어디 서 있을지 모르겠다, 야. 아씨, 멋있게 야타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네, 어디 있어요? 아, 기숙사 건물에 왔는데 지금 제가 다시 밑으로 도로 쪽으로 내려가면 돼요. 네네. 아, 멋있게 딱 앞에 서줘야 멋있는 건데. 아이씨. 아, 저기 있구나. 아, 와, 보이나? 아유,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시죠? <laughs> 좀 멋있었나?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딥니까?
베이랑 먹으러 갈게요.
베이란?
터키의 육개장.
아, 이제 멋있는 척 그만하고 이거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인다. 자, 가는 거야.
여기 바로 보이는 학교가 저희 학교예요.
응.
네,
음.
저기.
알지세요.
야, 나 이거 튀르키예 그것도 카이세리 처음 왔는데 운전 잘한다. 뭐 잘 찾아간다, 야.
네. 네.
저 앞에 저거?
네, 거기에요. 어, 어 아니에요.
브리슬 이거? 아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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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laughs> 네네네.
아, 엘리 저거?
안테벨리라고 가지안텝은 짧게 안텝이라고 하는데.
어. 어. 음. 자, 갑시다.
네, 이거 맛있는 냄새 바로 맡아요.
네.
음.
일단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음식이고, 네네네네 네.
어. 한국의 육개장과 비슷한 베이란.
어, 유알라마는 그 터키 그 명절에 먹는 음식이고, 이거 라흐마준이고, 네네네네.
어. 이게 라흐마준이구나.
케밥도 있고, 이거 가지 케밥이고, 이거 베이트 케밥이라는 거이고, 이거 아다나 케밥, 오리지널 케밥.
이야. 어. 아다나 케밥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아다나 케밥은 셀림이 잘 알죠?
네.
어, 아다, 그럼 아다나 거 먹죠.
저도 베이란, 라흐마준.
싫어?
라흐마준 좋습니다.
네.
고기, 고기, 고기 좀 큰 고기 없나?
아, 쿠시바시 케밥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고기인데 이거 이렇게 많아요.
어, 어 진짜?
Pide var.
네,
Kaşık.
쿠시바시, 아다나, 라흐마준, 베이란?
쿠시바시 케밥, 베이란.
Lahmacun 먹어봤어요?
어, 라흐마준은 못 먹어봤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한국에 있을 때 어, 튀르키예 음식을 먹으려고 라흐마준을 주문을 했는데 생긴 게 라흐마준이 아니었고 치즈가 들어가고 좀 느끼한 건데 시청자들은 그걸 페이마준이라고 얘기했어요.
네. 음. 치즈예요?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내가 시청자들한테 얘기했지.
네.
언제 기회가 되면 라흐마준을 먹어보겠다라고.
네. lahmacun은 튀르키예에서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에요.
음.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음. 아, 구독자 미팅이다. 구독자 미팅.
네. <laughs>
어, 오늘 왜 이렇게 예쁘세요?
아니.
어, 오늘 물 대신 이슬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참이슬.
저 사실 처음처럼만 마셔.
아, 진짜?
네.
음, 오, 이제 뭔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내 사랑.
아, 나 이거, 나 이거 저기 앙카라에서 봤는데, 이거 그냥 이게 뭔지 몰라서 한국의 비빔냉면에 비빔장 비슷하다고 얘기했어.
아, 토마토랑
<laughs> 어.
이 고추, 네.
무슨 고춧가루 같은 거 있는데요.
어.
근데 특별한 고추?
어. 나 그냥 이거 막 케밥에 얹어 먹고 라바시에 얹어 먹고 막 이랬는데.
어, 네네네. 그거는 빵이랑 같이 진짜 잘 어울려요.
아.
음.
아, 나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몰라서.
çiğ köfte.
çiğ köfte예요.
어?
çiğ köfte.
Çiğ köfte.
아, 이게 치즈케프테였어?
네.
네네.
아, 난 그것도 모르고 반죽 그냥 손으로 뜯은 것 같다고.
아,
그거를 가짜예요, 가짜.
상추랑, 네.
원래 진짜 çiğ köfte 안에서는 생고기?
어, 생고기지.
그러니까 생고기
생고기.
어, 어. 맞아, 맞아.
들어가요.
아, 이거는 상추랑 그리고 레몬도 그리고 같이 먹으면 또 맛있어요.
와우.
그리고 çiğ köfte의 특징은 안에 생고기가 들어가 있잖아요.
응.
근데 그거 구운 거나 그런 게 하는 거 아니고 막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계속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그 손의 온도로 그 고기가
음. 음.
네.
구운 거예요.
어.
그만큼이나 많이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 많이.
오, 대박. 와.
이거 보세요. 전통적인 아이란을
네.
우와.
서비스하는 이거 봐봐요.
스타일. 우와.
거품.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장난 아니다.
네.
저렇게 보니까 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어.
이렇게
뒤에 터키 군인들이 있어요.
나도 한국에서 옛날에 특수요원이었어.
아, 네.
Public Service Agent라고. 모른다, 다행이다. 이것도 라바쉬인가?
네, 라바스.
네.
오.
맞아요.
이거 뭐 하나 먹는다고 그거 이상할 거 없잖아. 그냥 이거 하나 먹을래 나.
그거 진짜 매운데요?
응? 맛있는데?
매운데 그거?
역시 한국인이.
안 매워?
곱창.
아니, 나 이거 에크맨 먹는데 이거 한 두 개, 세 개 주는 거야. 그래서 사장님 안 볼 때 한 다섯 개.
음.
혼자서 그냥 그것만 먹을 수는 없어요, 제가.
음. 와우.
여기, 여기는 지금 못 먹는다.
맵지, 맵지, 맵지. 아다나 사람이야. <laughs> 정신 차려.
음, 잘 먹는데? 한국 사람이네.
아니.
고추 잘 먹고 소주 잘 먹고. 이제 여기 튀르키예 분 두 명, 한국인 두 명.
이거 먹는 거 별로 맵지 않았어.
음, 아, 맛있어. 이거 더 달라 그러면 주나? 혹시 비싼 거예요, 이게?
네, 네, 네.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아, 진짜?
그거는 그 이마트에서도 팔아요.
네.
음, 이 맛, 이 맛이 확 살아났네.
빨간 거 먹을래요?
응?
밑에 빨간 거는 <gasps>
나 이게 매운 거야? 노란 건 좀 덜 맵네. 음.
우와.
어, 요건 좀 살짝 매콤하다.
살짝이요?
음. 드디어 이제 메인 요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향기 너무 좋아.
저.
자, 이게 라흐마준, 어, 아다나 케밥,
아다나 케밥이랑 이거는 네.
네.
쿠시, 쿠,
Kuşbaşı.
네.
쿠, 쿠시바시 케밥, 이게 베이란.
이건 beyran.
아, 이렇게 나왔구나.
네.
한 앵글에 다 안 담깁니다. 광각으로 찍어야 겨우 담길 정도예요. 드디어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네.
<laughs> 숟가락 있으면 숟가락. 와, 이 스푼 크기 봐. 마음에 들어. 필라프도 파나요?
네? Pilav var mı acaba? Pilav.
음.
없어요.
아, 와, 이거 밥에다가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아, 이거 안에서 밥 있어요.
아, 진짜?
네네네.
어, 이거 안 쓴 건데 한번 봐도 돼요? 안 쓴 거예요?
네.
밥이 있다고?
네, 살이 있어요, 살이.
우와, 진짜다. 조금 있어.
네, 네. 좀 더 섞으면.
음, 우와, 이 고기 완전 뭐 이건 뭐 육개장이잖아 거의.
네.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나는 이 아다나 케밥이 끌려.
아, 네.
저는 그거 어떻게 먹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여기 기름 많은 건 제일 맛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빵을 닫고 밥을 제가 조금만 넣을게요.
우와.
양파, 고추도 넣었으면 맛있는데요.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어서요.
음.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우와.
와, 대박.
맛있어요.
자, 우리 이름은 뭘 드시고 싶으신지.
제가 라흐마준을 아주 간단한데 취향에 따라 레몬즙을 많이 짤 수도 있고 안 짤 수도 있는데 제가 진짜 레몬이 많이 들어가는 거 좋아해서.
음.
우와.
그리고 안에는 양배추 그것도 넣을 수 있어요.
어.
찐가지를 이렇게 으깨서 넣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없어서 좀 아쉬워요.
음. 저 큰 조각을 두 번.
한번, 두 번 접고 먹을게요.
와.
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아이란도.
음.
저걸 마셔? 세상에.
와, 천국의 맛이에요.
어, 양파 좋아하니까.
아,
아, ezme도.
음.
어, 이걸 저렇게 양념처럼 쌈장처럼.
네. 양입니다.
와, 대박.
바로 먹고 싶어서. 음, 진짜 맛있어요.
아, 뭐부터 먹어야 되지? 일단은 아다나 케밥 어, 끌리네. 이, 여기다가 이렇게 고기 얹어서 고추를 그냥 이렇게 얹어서?
네네네.
아, 진짜 이렇게 나 먹어도 돼?
네.
네네.
이렇게 짜잔. 음. 어, 너무 맛있어.
죄송해요.
이거 양고기 아닌가?
네, 네, 네.
양고기 너무 너무 좋아해.
양고기예요.
완전 사랑스러운 맛이야.
네.
우와.
아, 이것도 양고기인 것 같아요.
음. 야, 그리고 구운 고추가 들어가니까 어, 이게 맛을 그냥 확 조금 더 잡아줘, 잡아줘 버린다.
네.
여러분, 이거 안 쓴 스푼입니다. 아까 그 젓기만 하고 끝났죠? 우와, 이 알맹이 봐라. 이거 완전 그 육개장 국밥이다. 와, 이거 육개장과 대구식 소고기 국밥 그 맛에 근접한? 어, 특이한데 살짝 어디 매콤하기까지 하고, 그리고 고기 진짜 고소하고 부드럽고 미쳤다. 이거, 이거 완전
아, çok teşekkürler. 봐봐요. 어제 거보다 훨씬 더 크고 더 신선하게 나왔어요. içli köfte가.
아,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이거 이슬리 캐플 때 드시고 이 접시에다가 베이란 원하시는 만큼 덜어가세요.
네네. 아, 네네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내가 다 먹을 거야.
네.
<laughs> 아니 아니 모자라면 더 시켜 먹자. 이거 미쳤다 맛 그냥.
네.
음.
이제 한국인 분들 오면 이거 그냥 이제 끝나요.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먹어야 되는 음식이에요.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뼈해장국 맛이에요.
음.
맞네 맞네 맞네.
저 처음으로 먹을 거예요.
첫인상.
진짜 육개장 비슷해.
진짜 맛있지?
음.
어, 내가 생각해봤는데 육개장이 아니라 뼈해장국. 응.
뼈해장국이에요. 아, 좀 마늘이 좀 많이 넣는.
네.
너무 맛있다. 와. 뭐, 아, 이름이 좀 어려운데 무슨 케밥이었죠?
쿠시바시 케밥이에요.
쿠슈바시.
네.
음, 이번에 이제 라바슈에다가
네.
네.
쌈 싸듯이 좀 해보자.
쿠시바시 뜻은 뭔지 아세요 혹시?
몰라요.
새머리.
새의 머리?
네.
새머리.
Kuşun 새라는 의미고
음.
또 너무
baş는 머리.
세상에.
새 머리만큼의 크기니까.
크기. 아. 거기다가 이 그 어제 봤던 비빔냉면 <laughs> 양념장 고추 하나 얹어서.
김치. 뼈해장국.
Hiç yemedim ilk defa.
음.
İçli köfte?
İçli köfte 맞아요.
음.
여기는 köfte는 더 맛있어.
다진 야채랑 고기.
다진 야채랑 고기가 들어간 köfte.
Çok güzel.
음, 오, 오 뜨거워. 와, 내용물이 터져 나온다. 오, 이거 고소해.
Güzel buradaki.
겉은 튀긴 도너츠 같은데 이렇게 안에 있는데 고기 향이 벌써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원래 이거 안에 호두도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이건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
음.
있어, 있어.
야, 이 큰 호두 조각. 우와. 자, 이번엔 라흐마준의 차례. 와, 진짜 얇다. 이 양파를 넣고, 그다음에 파슬리, 레몬을 이렇게, 오우, 이렇게. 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이렘이 먹는 거 보니까 이런 이거랑 비슷했어.
네네네. 그냥 취향에 따라.
음. 근데 이렘은 아까 두 번 접했는데 나는 못 접겠다. 음. 맛있다. 바삭바삭하고. 이게 나는 피데나 피데 느낌인 그런 걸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속을 같이 먹을 수 있는 바삭한 얇은 도우 같은 느낌이구나.
네. 네네.
응.
그리고 라마준에도 고기가 들어가 있는데 살이 있잖아요. 그 고기에 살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엄청 건조하고 맛이 진짜 없어요.
음.
살이 무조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야 그 라마준이
음. 음.
음.
맛있어요.
그러니까 고기가 어떻게 보면 이 내용물 컨텐츠라기보다는 나머지 맛을 더 돋궈주는 역할을 하는 거군요.
네, 네네네.
음. 음.
혹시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 뭐예요?
아다나 케밥?
맞아요.
저는 일 등.
사실 오늘도 다 맛있어서 일 등, 이 등 이렇게 서, 순서를 매길 수는 없을 것 같고, 이름이 자꾸 <laughs> 어려운데 그 쿠, 쿠시케밥?
Kuş kebap? 아, 아니에요.
쿨스파이시. 쿨스케밥은 새 케밥.
새, 새로 된 케밥을 먹었어요. <laughs>
아, 새 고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쿠시바시 케밥 그 고기가 큼지막한 게 정말 내 스타일인데, 근데 그 양념 시즈닝의 맛은 사실 아다나가 진짜 좀 인상적이었고,
아, 그쵸.
이거는 양념이 별로 없고 그냥 고춧가루만 있어요.
음.
네네.
그리고 사실 베이란은 뭐 이거는 그냥 뭐 한국인 입맛 저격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 사실.
맞아요.
근데 사실 라흐마준은 솔직히 기대를 크게 안 했는데 오, 이거 맛있네.
네.
어, 아까 이렘 먹는 방식으로 해보니까 어, 이런 또 색다른 맛이 있어서 뭐 순서는 못 정한 것 같아요.
아, 근데 남은 거 치켜때 남았어요.
네, çiğ
그쵸. 치켜때도 드셔야죠.
이거는 사실 앙카라에서 먹어보긴 했지만,
치켜때도
레몬이랑 같이.
아, 레몬이랑?
네.
얇은 빵에 그 치켜때를 올리고 레몬도 짜서 그렇게 먹는 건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빵이 더
아, 내가 그냥 먹어서 맛이 없었구나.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우리는 보통 상추 안에
아, 네.
음.
넣거나 아니면
음.
아.
Nar ekşisi neydi onu söyleyeyim.
라바시 안에 넣거나.
석류즙? 그런 소스가 있는데 원래 그것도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위에다가 레몬을 짜시, 어?
아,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어요. 한번 이렇게 먹어보세요.
배웠으면 따라 해야지 또. 아, 이 맛이구나.
네.
이걸 모르고 이것만 먹어가지고, 어.
원래 빵이나 배추에 삶아서 먹는 거예요.
음. 음. 우와. 지금 요리하는 장면들을 찍을 수 있다고 또 안내를 해주셔서.
Bizim ızgara çeşitlerimiz yani Antep yöresine ait tavuk, et, patlıcan.
어.
종류들이에요.
아, 케밥도.
이거는 아마 안텝 케밥이고요.
어.
이거는 아다나 케밥이고 여기는 치킨 케밥, 케밥.
아. 우와. 가지 케밥.
아, 네. 그리고 이거는 간.
이거는 간, Liver.
네.
Good, good, good.
Sağ dükkan.
어, 또 이렇게 직접 요리하시는 모습을 촬영할 수 있는
우와.
이렇게 구워지는.
Evet, çok sağ olun.
Thank you.
일라이다가 가운데에 서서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야, 이제 구독자가 이제 그 찍어주는 막 컷, 와, 너무 멋있는데? 아, 그리고, 음.
네.